성경 말씀 에스라서 3장, 에스라서 3장 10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에스라서 3장 10절부터 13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에스라서 3장 8절부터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이제 성전을 이제 재건하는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기초를 놓고 건축을 시작하게 되어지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이제 감동스럽고 감격스러워서 마지막 절에서는 한쪽에서는 울고 한쪽에서는 기쁨에 함성을 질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이제 표현이죠. 여러분, 사람이 슬퍼서 우는 것도 있지만은 감격해서 우는 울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짓는 그 일이 그만큼 그들에게는 기쁨이었고 감격이었습니다. 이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라는 이 모습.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성전 중심 이제 사회죠. 사실은 영적인 의미에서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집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사는 것이 그게 본래의 마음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은 너무나도 많이 이제 많은 교회가 있다 보니까 뭐 취사 선택을 하듯이 선택하는 이제 시대가 돼버렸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취사 선택이 아니죠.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겁니까? 누가 선택한 겁니까? 내가 선택해서 하나님께 나온 것 같지만은 아니죠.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서 내가 나온 겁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지만은 모든 사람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서 내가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죠? 믿으라 믿으라 해도 정말 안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사람보다 더 똑똑하고 더 생각이 많은 나 자신은 어떻습니까? 믿으라 이러니까 그냥 믿는다 말입니다. 이게 기적이고 이게 축복입니다. 제가 제 자신을 돌아봐도 이렇게 믿는다라는 것이 생각이 복잡한 사람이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님을 믿는다? 이게 기적입니다. 이 말은 내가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믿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믿어지는 겁니다. 교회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많고 많은 교회 가운데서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내가 교회를 선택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이 제단으로 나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제단은 하나님같이 소중히 여겨야 된다. 그래서 그 옛날 그 어거스틴은 교회를 뭐라고 비유를 했느냐 하니까 어머니의 젖가슴과 같다. 다시 말해서 아이가 살아남으려면은, 살려면은 어머니의 젖가슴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왜? 생명줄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서는 살 수 없다. 옳은 말입니다. 오늘날은 편의 위주가 자꾸 되다 보니까 집에 딱 들어앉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교회 가는 건 귀찮으니까 딱 들어앉아 가지고 딱 펼쳐놓고 내가 편한 시간대 한번 열어보고 예배 드렸다 이런단 말이죠. 엄밀히 말하면은 그거는 예배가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예배하는 그 자리에 마음이 있어야 되고 몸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나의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같이 그 자리에 있어야 그게 예배입니다. 정말 우리 말 습관대로 예배를 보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예배는 드리는 거죠. 내 마음과 몸과 정성을. 그래서 예배 드릴 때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예배라는 겁니다. 자, 이런 마음가짐이 있는 사람들, 이런 마음이 겸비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한다. 이러니까 한쪽에서는 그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통곡을 하고 한쪽에서는 그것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것을 기쁨으로 표현하면서 찬송 소리가 나오는 그 장면이 오늘의 모습입니다. 자, 하나님의 이제 집을 이제 건축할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도 내 인생의 집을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집을 지을 때에 집을 짓는 자세가, 태도가 어떠했는가? 오늘 본문에는 크게 두 가지를 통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집을 지을 때에 10절에 보시면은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니까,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하나님을 찬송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일에 대한 봉사를 할 때의 자세는 어떤 자세냐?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세로 해야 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세로 해야 된다. 불평과 불만과 그런 자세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왕하는 것. 누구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이니까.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마지못해 하는 사람이 있고 억지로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하면서 굳이 안 해도 되는 불평을 내뱉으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대가 여러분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안 하려고 합니다. 안 하려고 해요. 찬송이나 기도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세상 끝날까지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 생명 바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이렇게 말은 해요. 말은 하는데 이거 좀 합시다 이러면 아이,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 못해요. 못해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시간 주시고 힘 주실 때 해놓으십시오. 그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다 내게 복으로 쌓이는 겁니다. 어떤 옛날에 그 예전에 집사님이 그 중병을 이제 앓았습니다. 이제 말기 암이에요. 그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이 병이 나으면 꼭 주의 일을 열심히 하며 살겠습니다.
그런데 그 말 속에는 다른 묵직한 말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병이 나을 병이 아니라는 것을 자기가 안다라는 겁니다. 이 말 속에는 후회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죽을 때가 되었어야 후회스럽다라는 겁니다. 그게 어리석은 사람들의, 보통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건강할 때는 다 자기 위해서 합니다. 그런데 병들고 나니까 주의 일을 못했다, 섬기지 못했다, 후회한다라는 거죠. 남을 보면서도 그걸 보고 있습니다. 정작 자기 자신의 일이 아니니까. 생각은 그래야 된다면서도 실제로는 그렇게 안 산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작 그날이 되었어야 후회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시간 주시고, 그래도 내게 힘 주시고, 그래도 걸어 다닐 수 있고, 그래도 수족을 쓸 수 있을 때에 작은 일이라도 주의 일을 감당하고자 노력하는 자 되십시오. 신기한 건요, 일꾼에게는 굶기지 아니하는 것처럼 밥을 주는 것처럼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건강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주변을 한번 보세요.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건강한지, 그러지 않는 자들이 건강한지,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계속해서 더 건강 주십니다. 왜? 그 사람한테 기도 받아야 되고 찬송 받으셔야 되니까. 그죠? 결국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주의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과 동시에 나를 위한 축복의 수단이 된다라는 것. 그래서 주의 일을 할 때는 항상 어떤 마음으로 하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라. 찬송하는 마음으로 해라. 그러면서 예를 든 사람이 누굽니까? 다윗이잖아요. 다윗의 그 모습을 봐라. 다윗의 규례대로 했잖아요. 기억나시죠? 다윗이 그 옛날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올라올 때에, 예루살렘 성으로 가지고 올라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 찬송했습니다. 법궤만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찬양대를 쫙 깔아가지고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온다 이러면서 정말 기뻐하고 찬송하고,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했습니까? 춤을 추었다 했잖아요. 얼마나 신나게 춤을 췄는지 그 부인 다말이 보고, 미갈이 보고, 저 왜 저럴고, 저 왜 저럴고 하면서 남편에게 당신 왜 그러냐 하면서 남편에게 무안을 줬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찬송, 속옷이 보일 정도로 찬송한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런데 다윗을 책망하고 저주했던 부인은 오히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요, 사람한테 면을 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한테 면을 세우려고 하셔야 됩니다. 사람한테가 아니라 하나님한테 잘하셔야 돼요. 하나님한테. 둘 다 잘하면 최고. 그런데 사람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선순위가 된다면 항상 누구를 봐라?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오래오래 갑니다. 사람한테 잘 보이는 사람은 잠깐 반짝하고 맙니다. 하나님한테 잘 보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다윗의 규례대로 주의 일을 할 때는 찬송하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 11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자, 주의 일을 할 때에 찬양에 대한 화답으로 어떻게 했다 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어떻게 된다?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된다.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여러분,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밥을 차려줍니다. 밥을 차려줄 때에 여보 여보 수고했어. 당신 때문에 우리 가정이 살아. 당신이 나가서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해주니까 나와 자식들이 이렇게 살 수 있잖아. 고마워. 이렇게 밥 차려주는 거 하고, 치! 옆집에 말이야, 신랑이 한 달에 얼마 벌어오는데 당신은 그게 뭐야? 에이그 인간아 하면서 밥을 차려주는 거하고. 여러분, 그 밥이 넘어갑니까? 그 남편은 아예 밖에 나가서 5,000원짜리 밥 하나 사 먹는 게 낫지. 그런 사악한 얼굴을 하고 독설을 내뱉는 그 말을 들으면서 그 밥을 먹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걸 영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주의 일을 합니다. 지금 주님께 밥상을 하나 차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밥상을 하나 딱 차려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러는데 얼굴에 인상 쓰고 불평 불만하면서 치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인데 하나님인들 그게 기쁜 마음으로 받으시겠습니까? 못 받죠. 하나님은 바른 찬송이 아니면은 세상의 돌들로 통해서도 내가 받는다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정당한 자세도 아니요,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감사함을 받는 자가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러면은 기분 좋은 자를 통해서 또 뭐예요? 감사하는 자에게 또 은혜가 주어지게 되어지고, 올리는 자는 감사를, 받는 자는 은혜를, 이 순환이 되어질 때에 그 공간이 아름다운 공간, 축복의 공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 저는 이것을 믿는 자들의 이제 감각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각. 사람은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감각. 다른 말로 말하면 촉이 있어야 되고, 다른 말로 말하면 눈치가 있어야 되고, 신앙적으로 말하면 영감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도 그런 말 하지요. 눈치 없는 게, 그죠? 여러분, 신앙적으로도 영감이 없으면은 올바른 신앙생활 잘 못합니다. 그러면은 신앙생활의 최고의 감각이 뭐냐? 저는 감사 감각이라 생각해요. 자, 보세요. 청력이 떨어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잘 안 들리지요. 시력이 떨어지면은 잘 안 보이지요. 영감이 떨어지면은 감사가 잘 되지를 않습니다. 영감이 떨어진 사람들 대부분이 뭐냐면은 불평, 불만이 많습니다. 그런데 영감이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대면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 그 유명한 음악가 세바스찬 그 바라는 사람은 곡을 쓸 때마다 항상 그 한 부분에다가 SDG라는 약자를 써놓습니다. 이 SDG라는 이 약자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그런 약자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솔라 그라티아 글로리아라는 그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노래를 쓰더라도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음악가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어거스틴의 교인, 그리스도인의 본질이 뭐냐 이랬을 때 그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자가 그리스도인의 본질이다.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께 뭐 하는 사람? 영광 올리는 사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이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까? 우리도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 이 하루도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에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런 자세로 이 하루 이 하루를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하루를 산다고 한다면 오늘 하루도 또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하루 되실 것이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은혜스러운 하루 될 줄 믿고 이 하루도 찬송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